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아, 그 좌파들의 돈 문제입니다. 예. 사실 제가 아, 진짜 이렇게까지 돈을 밝힐지는 몰랐어요. 예. 그 최민희 씨 영상에 대해서 한번 뭐 계속 찾아보고 있거든요. 아, 진짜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었구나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새롭게 새롭게 알게 되는 게 좀 많아요. 최민희 씨에 대해서. 예. 아, 진짜 막 소름 끼칠, 소름 끼칠 정도로 뭐 외모, 뭐 고릴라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예. 나는 고릴라를 왜 그 사람이 그 이영하 의원인가요? 박근혜 대통령 그 비서실장 같은 그런 국회의원 있잖아요. 고릴라를 그리고 있었잖아요. 직무유기죠. 하지만 이해가 가더라고요. 자세히 보니까 진짜 고릴라 얼굴이 있어요. 예, 최민희 씨 얼굴에서. 뭐 그 비하 아, 하, 하지 않겠습니다. 다만 <clears throat> 그 사람의 사상에 대해서 좀 검증하고 싶어요, 진짜. 예. 제가 봤을 때 최민희 씨가 그렇게 왜 그렇게 돈을 밝힐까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예. 그 사람 가난해서 그런가? 아, 이렇게 해봤거든요. 그 이주, 이준석 씨도 얘기하잖아요. 방통위원장도 최민희 뇌구조를 한번 알고 싶다. 그리고 최민희 씨 댁내 남편 안녕, 안녕하십니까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아, 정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가 우리 그런 말 하면 안 되잖아요. 뭐, 뭐 이렇게 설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어디가 설치도 설치지도 않은 성격이지만 정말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게 너무 좀 기분이 나빠요. 저도 딸을 가진 입장에서 봤을 때 어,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아무리 뭐 잘나서 국회의원이 된다 한더라도 좀 정도껏 했으면 좋겠어요. 정도껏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남녀 평등 이렇게 해서 배려를 많이 하는 거 없잖아 있잖아요. 근데 요즘 들어서 보면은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함부로 말도 함부로 못해요. 저도 이제 일개 유튜버지만 제 유튜브에서도 말을 못하잖아요. 함부로. 구독자 날아갈까봐. 예. 왜냐하면 남녀 평등이라는 게 너무 이게 암묵적으로 지금 이렇게 압박을 많이 줘요. 예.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데 남자들이 져줄 수밖에 없어요. 예. 없지 않아. 예. 말을 함부로 하면 또 이렇게 여성 편력이냐 막 이렇게 나와버리니까. 근데 솔직히 생각, 생각해 보십시오. 최민희, 그다음에 뭐 그런 뭐 보수의 어머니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아 진짜 한 대 줘받고 싶다 이런 생각 안, 들, 안 듣겠습니까? 진짜 싸워보고 싶겠죠. 그 정도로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이에요. 뭐 여자 뭐 김병주 의원 그런 느낌이잖아요.
아, 그런 느낌 많이 드는데 그냥, 그냥 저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돈까지 많네요. 돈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돈까지 많아요. 예. 이게 바로 내로남불 아닙니까? 후한 묻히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뭐 물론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지만 재물욕은 다 있잖아요, 여러분. 자기 자식 잘 되길 바라고 이런 거 다 있잖아요. 그거 인지상정입니다, 그거 사실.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. 하지만 그래도 자신을 속여가면서 갈 필요는 없잖아요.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참 정말로 뻔뻔하다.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. 수치심이 없을까? 그래도 진짜 이렇게 겉으로 어느 정도 드러내야 되잖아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뒤로는 엄청 챙기고 있, 있는 모습들 있잖아요. 이런 모습들? 이 국민들이 다 보고 배우는 거 아닙니까? 대의 민주정치를 한다면서요. 국회의원들이. 예. 소수가 우리가 그래서 대, 대의민주주의 위해서 뽑아놓은 거지 않습니까? 당신들이 진짜 대의민주주의를 정확하게 하고 있는 겁니까? 우리는 진짜 생계전선에서 이렇게 고생고생하면서 뛰고 있는데 당신들이 그 따뜻한 날, 그 좋은 그 시설에 앉아가지고 당신들 재테크나 하고 있는 걸 저희가 보고 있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? 당신들이 진짜 우리 대변하는 게 맞나요? 진짜 제대로 한번 묻고 싶습니다. 최민희 의원님. <clears throat> 아, 당신이 뭐 그 과방위원장 그 뭐 계속 뭐 책임을 다해서 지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, 나오는 것 같은데 제 생각 그렇습니다. 그냥 사퇴하는 게 답, 답입니다. 그리고 돌려주세요. 예. 당신이 받은 거 일 점 일 액도 없이 다 돌려주세요. 떳떳하지 못한 거는 다 돌려주세요. 정말로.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들은 진짜 돈에는 관심 없는 척 하지만 그냥 엄청 긁어 모으려고 한다. 조금이라도 손해 안 보려고 한다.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. 근데 그 점을 오늘 김재원 최고위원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아, 진짜 이 사람들이 뭐 방송을 같이 해봤는데도 보면서 출연료 더 안 준다고 해서 뭐 출연을 한 만큼만 받고 나간다 이런 식으로 김재원 의원은 그러잖아. 어, 뭐 이렇게 많이 주냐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은 료를 주더라도 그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아, 진짜 이, 이 위선적인 모습들. 예. 그러니까 돈을 더 밝히더라고요. 알고 보니 돈을 더 밝히는 존재들이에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난한 줄 알았는데 돈이 더 많아요. 예. 뭐 남, 뭐 장동혁 의원한테 뭐 집 네 채라고 막 돌려 까는데 그 이재명 대통령하고 바꾸자, 바꾸자 그래요. 바꾸자 그러더라고요. 바꾸자, 바꿀 의향이 있다. 예, 네 채랑 한 채랑 바꾸자고. 예. 그 사람 진심 아닙니까? 당신이 진짜 대통령이고 할 수 있다면 바꿔보세요 한번. 예? 네 채 줄 테니까 한 채 주면 되잖아요. 더 많잖아요. 그러니까 당신 지금 네 채 생기는 거 아니에요?
그냥 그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차라리 차라리 그러니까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던 그런 판사 출신의 장동혁 대표가 재산 육억이랍니다. 예. 그 집 네 채예요. 집 네 채가 흠인데 시골에 살던 노무, 장, 장모 이런 사람이 이렇게 받은 거예요. 이재명 대통령 그 넘는 그 분당 아파트 그걸 바꾸면 되잖아요. 그러면 네 채랑 한 채, 한 채랑 바꾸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, 장동혁 대표가. 바꿀 의향이 있다. 응해달라. 예. 아, 자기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목숨을 가려가지고 이미 다 차놓고 좋은 거 삼십억 사십억 넘는 거 갖다 놓고 지금 남들 못 가지게 하려고 걷어차버리고 사다리 걷어차버리고 이게 무슨 따고 배짱입니까? 똥배짱이고요. 이게 정의입니까? 이게 민주당식 정의입니까? 아, 정말 저는 한심합니다. 이런 거. 예. 저는 오늘 그래서 확실히 정했습니다. 내가 앞으로 살면서 저 사람을 지원할, 지지할 의향이 없겠다. 예. 다만 뭐 모르겠어요. 좀 타협이 가면 하나 민주당 인물이 나오면은 얘기 되겠죠. 근데 진짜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. 정말로. 예. 오늘부터 저는 유튜브도 끊고 뉴스도 끊어버릴 겁니다. 예. 하여튼 정상적인 사람이 나와서 타협이 가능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날이 올지 모르겠어요. 점점 더 막 그 알면서도 뭐 어쩔 수 없다, 자기 뭐 진영 논리 이런 거 따져가지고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그 죄의식도 못 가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이런 사회가 되면 안 되는데 정말 너무 이렇게 속상합니다. 저는 오늘부터 다시 한번 또 열심히 해서, 예, 충실하면서 다시 싸우겠습니다, 여러분. 정의가 사는 그날까지 이 비비에스, 예, 마실TV 쉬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 대신해서 제가 꼭 싸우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